청년 창업의 메카, 중진공 청년창업사관학교. 유니콘 기업을 꿈꾸는 청년 창업가들이 모인 이곳. 시제품 제작부터 기술, 경영 코칭, 창업 초기 자금 지원까지. 오늘은 이곳 청창사 코치진의 집단 코칭 스타트업 클리닉이 열리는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특별 코치가 한 명 더 합류했다고 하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중진공의 최종 보스 김학도 이사장님? 지구를 지키고자 하는 일념에 직접 창업을 결심했다. 대학교를 휴학하고 청년창업사관학교에 입학한 지구자판기 서사라 대표. 지구자판기의 코칭 현장을 지금 소개합니다.
작년 대비 올해 더 리필 스테이션 매장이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리필 스테이션을 1년 이상 사용한 저로서는 굉장히 많은 불편을 느꼈었는데요. 혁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리필 스테이션에 다니는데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 환경에 관심은 있으나 실천하기 조금 어렵고 불편해서 실천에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저희는 지구자판기라는 새로운 환경보호의 기회를 제시하기로 했습니다. 지구자판기는 무인 자동 리필 기계인데요. 개인 용기를 가져와서 지구자판기에 방문한 소비자는 터치스크린으로 가볍게 터치를 하고 쉽게 카드 결제를
얼마나 사고 싶을까라는 마음을 끌게 해야 되는데 암만 환경 제품이더라도 들어가면 지저분하고 사람 발길이 안 가는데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탈피했다는 게 가장 좋은 부분이고요.
방향 자체를 설정을 하는 과정에서 단기적인 렌탈이라든가 이런 B2C 말고 사실 본질적인 우리의 목적은 B2G거든요. 공공부문, 공공기관에 설치를 해서 어떻게 좀 시장을 확대하냐가 그런 부분인데.
그래서 일단은 좀 초점을 좀 명확하게, 지금 아직은 스타트업이니까 전선을 너무 넓히면은 감당이 좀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우선은 이제 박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어느 특정한 그 타겟을 갖고서 그 부분에 좀 집중을 하면은 훨씬 더 지금 현재 역량으로서 커버가 가능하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수요처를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는 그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조달청에서 운영하는 중소기업 우수 제품에 대한 등록을 해주시면은, 그러려면은 신제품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분명히 차별화를 좀 가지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조달청의 우수제품 등록을 해서 기본적으로 공공조달을 할 수 있는 B2G를 할 수 있는 요건을 최대한 높여놓는 거. 친환경 제품이기 때문에 각 부처에서 친환경 제품에 대한 인증 제도가 많이 있습니다. 환경부의 환경마크라든지 또 산업기술진흥원의 키아트라고 그린 인증이라고 해서 그러한 인증 제도를 최대한 다 확보를 해놔라. 기본적으로 인증 같은 걸 통해서 요건을 갖추고, 두 번째는 취지와 명분을 통해서 ESG 경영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 기업의 친환경적인 기업이라는 이미지를 올리는 그런 것들이 그 상품 홍보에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그다음에 그 방식에 있어서는 그런 렌트나 시범단지를 물색해서 해보는 그런 것들을 좀 다양하게 놓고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길어서.
지구 자판기가 많이 개발이 된 것 같아요. 원래는 고철 깡통 덩어리였다면은 <laughs> 조금 더 멋지고 설치하고 싶게 만드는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리고 이거에 대한 피드백을 받아서 더 열심히 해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